첫 번째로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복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복 있는 사람, 복 아사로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솔직하게 진솔하게 여러분 악인의 꾀를 따릅니까 안 따릅니까? 많이 따르죠. 죄인의 길에 서요 안 서요? 많이 설 때가 있죠. 오만한 자리, 내가 오만한 자리에 앉은 사람은 없어도 내가 행복하겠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자연인으로 있으면은 악인의 자리에, 죄 짓는 자리에, 오만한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 인생에 주님이 개입하셔서 아사르 하시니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강제적으로 이끌어 주시는, 창세기 1장 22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바라크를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나. 이 바라크는요, 생육과 번성의 복을 아브라함의 축복, 현세적, 물질적, 구체적인 이 복인데, 이는요 하나님이 누군가를 축복할 때 하나님에 의해서 복이 선포되어지는 것처럼 또 신적 권위를 가진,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에게 축도하잖아요. 축도 대리인으로 선포할 때 이걸 바라크라고, 바라크. 자, 그러면 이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말이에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그의 이름, 이 당시 이름은요 그의 모든 삶을 대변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런데요 누가 보냈냐 그러면 나 뭐라 할까요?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14절 잘 봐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다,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라. 자, 모세가 하나님께 이름을 물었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곧 새 번역이라 공동 번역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곧 나다. 영어로 I am who I am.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이 말의 의미를 여기는 하나님의 본성 몇 가지로 나타내 보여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절대성과 유일성을 말합니다. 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고 없다고 안 믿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계셔서 세말까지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불변성과 편재성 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동일하게 계셔서 변함이 없으신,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편만하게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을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어떤 형편 속에 있든지 아버지, 아버지 말씀하여 주세요. 이렇게 여러분 모두에게 문제는 내가 내라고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3장 15절 말씀 봅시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 대대로 어떻게 기억해요? 부모가 알고 전해주고 부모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어떤 질병, 고통, 실패, 좌절, 뜻대로 안 되어지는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시는 그분이 누구라고요? 내다. 온 우주 만물 가운데에 유일하셔서 온 우주 만물 가운데에 편재하여 계시면서 언제든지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을 부르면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주님은 삶의 매 순간 큰 일이 있을 때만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형편 속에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가? 시편 73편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믿으시면 아멘. 복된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이 복된 것이라는. 하나님이 항상 애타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바로 내 안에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게 하는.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에 크게 세 가지 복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여기서 말했던 24절의 이 복이 누구라고요? 이 복이? 자, 시편 16편 1절로 2절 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주님이 나의 복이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복을 준다는 것은 뭘 주는 거죠? 예수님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빌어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가진 우리에게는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주님 내게 찾아오셔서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누군가를 축복할 때는 주님 저 사람에게 복 주세요. 예수님 주세요. 저 사람에게 믿음 지켜주세요. 믿음으로 지켜주세요. 이것이 복 주시고 지켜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왜 주님만이 나의 복일까요? 이는 오늘 본문의 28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28절 읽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복, 바라크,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이끌어 가시는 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크의 기본적인 뜻은 무릎을 꿇다, 이런 뜻입니다. 무릎을 꿇다, 이는 복을 주다라는 의미, 히브리적인 표현을 상대방을 무릎을 꿇은 상태로 만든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셨다, 이 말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도우신다. 이게 바라크예요, 바라크. 할렐루야. 시편 95편 6절에 보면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바라크하자. 할렐루야. 이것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꿇을수록 하나님의 바라크의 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하나님이 인간 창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본문에 보면 뭐라고 하셨어요? 다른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모양대로만, 그러면 하나님하고 누가 이걸 창조하셨죠? 우리라는 것은 신약에 나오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성삼위 하나님이 신중하게 흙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호흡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우리는 지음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언제요? 에덴 동산의 처음 사람 아담이, 하와가 하나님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부터 내어 쫓김을 받아요. 그 모양은 닮은 것 같은데 속 안에 하나님의 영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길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회복하는 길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자, 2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여기서 말하는 형상이라는 것은 그림자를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죠. 하나님의 그림자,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는 사람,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보면은, 하나님을 떠나면은 우리는 헛되고 헛된 삶, 우상과 허상을 마음에 두고 죄 가운데 종국에는 추악한 모습으로, 타락한 모습으로 결국은 지옥 형벌을 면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이 아무리 세상으로 높은 자리, 부유한 자리, 건강하고 뭐 부와 명예와 권세를 다 가졌어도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을 짐승 같고 진노의 자식이라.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 보세요. 다 같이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짐승 같았다. 짐승 같았다. 좌우를 살피며 어르렁거리고 뜯어먹으려고 그러고 어르렁거리면서 짐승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언제? 예수의 영이 없을 때. 근데 문제는 예수의 영이 있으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때는 이렇게 생각해. 아, 저 사람은 예수의 영이 있지만 아직까지 예수님의 통제를 받지 못하고 있구나. 그런데 오해하지 말아요. 오래 신앙생활했다고 그 은혜를 입는 것도 아니고 목사라고 그 은혜를 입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져 있으면은 그의 삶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닮아갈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어떻게 구원 얻었습니까? 에베소서 2장 4절로 5절을 말씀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창자가 끊어질 듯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은혜로, 그 큰 사랑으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잘 보존하는 이런 신앙을 날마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 생각이, 내 입의 말과 내 삶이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자꾸 하나님을 가까이 가요. 그러면 뭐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설교할 때 아멘 크게 하고 그냥 만나면 반갑고 반갑고 이렇게 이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